네, 안녕하세요. 주식깡패입니다. 여기 단풍이 보이십니까? 아파트에도 이렇게 벌써 단풍이 들었어요. 이제 진정한 가을이 아닌가 싶습니다. 가을 좋죠. 1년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 가을입니다. 옛날에 여름이 좋아했었는데 지금 가을이 더 좋습니다. 자, 오늘도 좀 힘든 장이 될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 외국인 기관들이 삼성전자를 가지고 또 지수를 장난치는 장이 될 것 같아요. 오늘도 역시 기다렸다가 한 종목 혹은 두 종목에서 물량 실어 일당 챙겨 나오겠습니다. 오늘 금요일이고 또 내일이 주말이기 때문에 오늘 목표 금액 어제보다 조금 더 높이 잡겠습니다. 어제 70 벌었으니까 오늘 80만원, 오늘 목표 금액 80만원 도전하겠습니다.